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3년 5월 3일 수요일 최고의 날. 마귀의 공격이 어떠하더라도 최후 승리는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의 것. 창세기 37장. 냉동고에는 사실 유리병을 넣는 게 아닌데 내가 유리병에 차를 끓여서 넣어둔 것이 있었다. 어느 날 보니 병이 깨어졌기에 아차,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꺼내서 잘 버린다고 버렸는데 이상하다. 분명 깨어진 조각이 이거보다 많은 것 같은데 하면서 일단 눈에 보이는 깨어진 유리병 조각을 쓰레기통에 잘 버렸다. 그리고 설거지를 하다가 음식 거르는 체에 음식이 많이 끼어서 잘 안 내려가는 것 같아서 손을 싱크대에 음식 거르는 채, 단어가 있을 법한데 모르겠다. 안에 손을 넣고 음식 찌꺼기들을 휘휘 저었다. 그렇게 휘휘 저을 때 딱 내 손에 걸린 좀 딱딱한 것이 있었다. 깨어진 유리병 조각이었다. 큰 조각이어서 쉽게 내 손에 걸린 것 같았다. 순간 아주 아찔한 생각이 들었다. 이 유리 조각에 내가 손을 베었으면 어쩔 뻔했지? 손은 베지 않았다. 탁 내 손에 걸린 순간 그 유리병 조각을 보았기 때문인데 참 사람의 한치 앞뒤를 누가 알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들었다. 얼른 일단 감사 기도부터. 손 안 베인 것 너무 감사. 주님의 보호하심을 순간 느꼈기에 감사 감사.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의 한치 앞을 모르게 만들어 놓으셨음이 감사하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어제처럼 눈 깜짝할 사이에 있었을 법한 위험한 일에서 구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감사를 할 수 있으니까 말이다. 손 베이지 않아서 이 시간도 자판기 잘 두드리면서 묵상을 글로 적을 수 있어서 감사, 감사. 창세기 37장 20절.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야곱의 아들들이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 대한 악한 계획이 적혀있는 장이 오늘 창세기 37장 이야기이다. 너무나 유명한 성경 이야기 중 하나가 바로 요셉의 이야기가 아닌가 한다. 성경 말씀을 본문 그대로 옮겨온다. 우리말 성경 번역 창세기 37장 2절부터 아래로.
야곱의 가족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셉은 17살의 소년이었는데 자기 형들과 함께 양치는 일을 했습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의 아내들인 빌하와 실바가 낳은 아들들을 도왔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보면 그대로 자기 아버지에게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늙음하게 요셉을 얻었기에 다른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귀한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그의 형들은 아버지가 자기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요셉을 미워해 그에게 다정한 인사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 그것을 자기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때문에 그들이 요셉을 더 미워했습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꾼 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 가운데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묶은 단이 일어나 똑바로 섰어요. 그러자 형님들의 단이 제 단을 둘러서서 절을 하는 것이었어요. 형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정말 우리의 왕이 되며 네가 정말 우리를 다스리겠다는 것이냐? 형들은 요셉의 꿈과 그가 한 말 때문에 요셉을 더욱더 미워했습니다. 그 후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보세요. 제가 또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11개의 별들이 제게 절을 했어요. 요셉은 형들뿐 아니라 아버지에게도 그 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아버지가 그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무슨 그런 꿈을 꾸었느냐? 그러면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정말 내게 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게 된다는 말이냐? 그의 형들은 요셉을 많이 질투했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가 한 말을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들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네 형들이 세겜 근처에서 양떼를 먹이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를 형들에게 보내야겠다. 요셉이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내 형들이 다 잘 있는지 양들은 어떤지 보고 돌아와 내게 알려다오. 야곱이 헤브론 골짜기에서 요셉을 떠나 보냈습니다. 요셉이 세겜에 도착했습니다. 요셉이 들판에서 이리저리 헤매는 것을 보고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네가 누구를 찾고 있느냐? 요셉이 말했습니다. 제 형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에서 양을 치고 있는지 제게 알려주시겠습니까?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떠났다. 내가 들으니 그들이 도단으로 가자고 하더구나. 요셉이 자기 형들을 쫓아가 도단에서 형들을 찾았습니다.
형들은 요셉이 멀리서 오는 것을 보고 자기들에게 가까이 다가오기 전에 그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들이 서로 의논했습니다. 저기 꿈쟁이가 온다. 자, 우리가 그를 죽여 이 구덩이들 가운데 하나에 쳐놓고 맹수가 그를 삼켜버렸다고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나 어디 한번 보자. 내가 요즘 성경 말씀을 본문 그대로 자주 옮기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내 묵상을 읽는 묵상 식구들 중 재소자분들 때문이다. 그분들이 손글씨로 보내온 편지 내용들 중 쉽게 접하게 되는 것은 그들은 교인들이 일상적으로 쓰는 교회 언어를 잘 모른다는 것과 성경에 대한 지식이 낯설다는 것이다. 그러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너무나 당연히 알고 있을 법한 성경 이야기들이 이분들에게는 참으로 생소하다는 이야기가 된다. 그래서 요즘은 내가 묵상을 적으면서 비기독교인들이 이해하지 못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마음에 두면서 설명을 일부러 하려고 하는 때가 있다. 기독교인들이 당연히 여기는 많은 언어들과 이야기들이 비기독교인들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도 요즘 들어 재소자분들로 인해 내가 깨닫게 된 부분이라고 하겠다. 오늘 묵상 구절의 삶의 적용을 적어본다. 요셉은 이렇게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 그리고 그는 죽음을 바로 앞두게 된다. 그래서 형들이 하는 말이 너가 꾼 꿈대로 되는가 보자. 뭐가 어째고 어째? 누가 누구 앞에서 절을 한다고? 너 죽고 난 다음에 누가 너한테 절을 할 수 있을는지. 이 꿈쟁이야. 너는 이제 죽게 될 거야. 그러면 우리는 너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게 되는 거지. 그런데 성경을 이미 읽은 사람들은 이 스토리의 마지막을 알고 있다. 요셉은 구덩이에 빠뜨렸다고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고 그가 꾼 꿈 그대로 형들은 요셉 앞에 절을 하게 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믿는다고 고백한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고 믿는다. 그런데 우리가 천국이라는 본향으로 도착하기까지 마귀들의 공격이 있다, 없다? 있다. 무수한 거짓말을 우리에게 하기도 하고 협박도 하고 나쁜 일들이 곧 일어날 것처럼 그렇게 환경을 조성하기도 하고 우리가 가진 꿈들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그들은 안간 힘을 다 쓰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가 지는가? 그렇지 않다. 우리는 꼭 이기게 되어 있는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신실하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지 깨닫고 믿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어떠한 마귀의 공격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나그네의 길을 이 땅에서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본향이 있습니다. 그 본향으로 향하는 우리의 발걸음에 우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인도하심과 계획을 믿습니다. 오늘은 제 멘티 가온쌤이 몽골로 짧은 시간 동안 사역을 가는 날입니다. 몽골에 있는 대안학교에서 세미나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교사인데도 이렇게 전문 말씀 사역자처럼 쓰임받게 되는 첫 시간인데 주님이 함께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몽골에서 말씀 전하는 곳마다 성령님 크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공항까지 잘 데려다 주려고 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렇게 불러주고 있으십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힘든 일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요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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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일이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승리는 그대의 것입니다. 잠깐 승리하는 것 같지 않고, 아, 내가 이렇게 넘어져서야 되겠는가? 이렇게 패배해서야 되겠는가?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지? 이런 생각이 혹시 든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올린 묵상 말씀처럼 승리는 항상 우리의 것입니다. 그것이 좀 늦게 일어날 수도 있지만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승리는 그대의 것입니다. 승리를 하게 되면 전리품 갖게 되는 것도 알고 계시죠? 전리품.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잘 이겼다, 승리하니라고 수고했다, 그러면서 전리품도 어마어마하게 주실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오늘 또 강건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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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아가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